안녕하세요 주식 해피엔딩 시나리오의 리오입니다 애플페이 서비스의 국내 도입이 임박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애플페이 관련 종목이랑 서비스 개시 일정 살펴볼게요 애플의 간편결제 서비스인 애플페이가 다음 주중 국내에서 정식 서비스를 개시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21일부터 한국 서비스 개시를 목표로 출시 마무리 작업을 진행 중이라고 하네요 애플페이 관련 종목들입니다. 정리에 참고하세요. 애플페이 관련 주들 중에 오늘 반응이 있었던 하잉크코리아를 포함해서 한국정보통신, 이루움, 성우전자, KG모빌리언스 종목 내용 살펴볼게요. 하잉크코리아는 바로 주문이 가능한 모바일 간편결제 서비스 바로다를 제공 중입니다. 하잉크 코리아는 바로다 연동 관련해서 애플페이 이슈가 있을 때마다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2월에도 상한가 및 급등을 많이 해주었고요. 오늘을 포함한 3월 역시 애플페이 출시 기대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다음은 한국정보통신입니다. 카드 결제 단말기 위탁관리업체로 애플페이 서비스에 필요한 단말기 제조 및 시스템 개발 작업에 착수한 바가 있습니다. 한국정보통신 역시 2월 내내 애플페이 도입 소식으로 급등이 나오고 반응이 있었습니다. 다음, 이루온입니다. 이루온은 이동통신솔루션 및 부가 서비스 전문 기업입니다. 이루온 역시 2월에 애플페이 도입 소식으로 급등이 나왔었고, 2월 21일의 경우에는 삼성페이와 오지관련으로 상승이 나왔었네요. 최근 3월에는 큰 반응 없었고 10% 미만 상승 보여주었습니다. 다음, 성우전자입니다. 성우전자는 이동통신 단말기 사업 중이네요. 성우전자는 최근 2월에 애플페이 관련주로 엮이면서 큰 상승 나왔습니다. 애플페이의 EMV 결제 방식을 활용할 것으로 알려지면서 성우 전자가 EMV 금융IC 솔루션 등 스마트 카드 토탈 솔루션 개발 안바가 부각되었습니다. 20일과 21일에 연달아서 큰 상승 보여주었네요. 다음 KG 모빌리언스입니다. KG 모빌리언스는 휴대폰 결제 서비스 업체로 온라인 휴대폰 결제를 중심으로 계좌 이체 등 다양한 결제 수단을 서비스 중입니다. KG 모빌리언스는 2월과 3월에 한 번씩 급등 나와주었네요. 여기까지 애플페이 3월 21일 국내 도입 일정과 관련 종목들 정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